2월달 생바를 통해 450 정도를 수익을 봤습니다. 경제적인 여유를 이뤄내기가 쉽지 않지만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기가 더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나마 짧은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영상이 왜 안 올라오냐는 댓글에 시드머니 다 꼬라서 쿠팡을 뛴다 또는 오링이 났다 등등 댓글도 몇몇 보였습니다. 3월달 생바를 다시 시작할 예정이며 게임 영상도 조만간에 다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많은 댓글들이 달렸지만 답을 제대로 못해드린 것 같아서 댓글로 질문 주셨던 부분들을 종합해서 한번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제일 궁금하신 질문들. 개인 플레이어신가요? 네, 맞습니다. 생바를 매일은 아니어도 꾸준히 진행하고 생업으로 하는 게 아닌 말 그대로 생활 바카라를 하고 있습니다. 본업이신가요? 라는 질문도 많이 주셨는데 본업은 따로 있습니다. 두 번째, 소통방은 뭘 하는 곳인가요? 가족방에서처럼 픽을 주고받는 곳이 아닌 폐쇄적인 공간에서 벗어나 소통의 창구를 조금 마련해 놓았습니다. 바카라에 있어서도 소통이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점차 소통방에서 더 많은 소통의 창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소통뿐만이 아닌 소소한 이벤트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떠한 주관도 개인적으로 풀 수 있는 곳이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 총판인가요? 이것도 첫 번째 질문이랑 비슷할 수 있지만 총판은 아니고 개인 플레이어입니다. 다만 온라인 카지노를 저 역시도 수없이 철새처럼 돌아다니면서 여러 곳을 이용해 봤습니다. 아시다시피 먹튀도 그리고 베팅에 대한 제재도 녹록치 않습니다. 좋은 기회를 통해서 제휴를 맺은 곳에서만 홍보 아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카지노를 많이 접해보신 분들 또는 온라인을 오래 이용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양한 혜택도 물론 좋지만 안전장치가 있이 게임을 하는 것과 안전장치 없이 게임을 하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항상 1일 1게임을 지향하려고 하며 짧게 두 바퀴 이상 안 돌리고 게임을 끝냅니다. 이러한 패턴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해당 사이트 역시 게임을 즐기시기에 부담 없이 즐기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소통방 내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휴를 맺고 있지만 모든 게임은 제 돈으로 직접 진행하고 다름없이 똑같은 조건으로만 저도 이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헛소리를 많이 하네, 신박한 개소리를 잘하네, 쓸데없는 개소리를 거창하게 얘기한다는 댓글이 제일 많이 보였습니다. 모든 댓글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것에는 정답이 없지만 아무 행동도 하지 않으면서 생각만 긍정적으로 하는 것은 낙관주의자보다 허풍쟁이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헛소리를 많이 늘어놓으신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 역시도 제 주제를 잘 알기에 누군가에게 감히 가르침을 드린다기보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뻔한 이야기를 제 스스로가 잊지 않도록 상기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독자분들도 목표하신 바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